안녕! 오늘 함께 리뷰해볼 것은 듀얼 회전 물걸레 청소기 광택기 겸용이고요. 제 돈 주고 검색해서 산 거고 아는 엄마가 이거 쓰고 있는데 괜찮다 그러더라고요. 저희가 집이 이사를 왔는데 방 닦는 게 <laughs> 장난이 아닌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여러분과 함께 이 실을 뜯었습니다. 영상에서 같이 나누려고 안 뜯고 있었어요. 빰빰. 아, 어, 에샤. 안을 열었어요. 뭐가 나올까? 나오고 있어요. 아, 다음엔 됐다. 여러분 이렇게 뜯으시면 안 되겠어요. 이걸 앉아서 찍었어야 되는데 너무 리얼하게 했네. 아너스 현명한 선택, 후회 없는 아너스. 물걸레 청소기가 여러 개가 있는데 일단은 저는 이거 써본 지인이 괜찮다 그러더라고요. 요렇게 된 긴 건데 이 긴 게 아마 이건 것 같아요. 아까 떨어지면서 소리를 냈던 게 바로 이것입니다. 이게 있는 줄 알았으면 좀 천천히 빼낼 것을. 아, 떨린다 떨려. 오, 이렇게 돼 있는데요. 얘랑 그러면 얘랑 연결되는 거겠죠? 파란 고무줄을 빼고 이렇게 끼나 봐요. 얘랑 얘랑 끼는 것 같아. 됐다. 꼈어. 여기 홈이 있거든요. 홈을 껴주면 될 것 같아요. 됐다. 이 홈하고 홈하고 맞게 여기 꼈어요. 그리고 얘도 풀러서 호호! 홈하고 홈하고 연결하면 될 듯. 여기 보면 홈이 있거든요. 얘랑 이 구멍이랑 연결하면 돼요. 들어가라, 들어가라, 들어가자라. 이! 아, 됐다. 뻥 소리 났죠? 그러면 이렇게 됐어요. 보이세요? 아, 이거 보이죠? 이렇게 쓰는 거 같네. 아이고, 됐다. 한번 꽂아볼게요. 코드를.
이 걸레가 저는 6장 있는 걸 샀어요. 왜냐면 이게 되게 필요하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검색해보셔서 이 걸레가 이렇게 두 장 두 장씩 들어있는데 6장. 이렇게. 하나, 둘, <laughs> 셋, 넷. 아, 다리 아파. 다섯, 여섯. 네, 총 6장 왔고요. 이게 돌돌돌돌 돌아가는 건가 봐요. 한번 두 개를 껴보겠습니다. 여기 찍찍이가 있어서요. 찍찍이랑 붙어요, 그냥. 붙고 전원 버튼 켜봤으니까 한번 해볼까? 물은 안 묻혔는데 한번. 오! 굴러가! 신기하다. 우와! 여기다 물 묻혀서 하는 건가 봐요. 버튼은 이렇게 on하고 off랑 두 개 있어요. 이 헤드가 되게 무거워서 꼭 놓고 쓰셔야 될 것 같아요. 어쨌든 여기까지가 <laughs> 아너스. 아, 무거워. 물걸레 청소기와 함께한 제 리뷰였습니다. 나중에 또 다음 리뷰 영상으로 초점 하나도 안 맞고 난리 났네. 찾아올게요. 여긴 제 작업실입니다. 이제 아너스 물걸레 청소기를 돌려보겠습니다. 오, 안에 좀 보여주세요. 여기 여기. 돌려봐요. 돌려. 이렇게? 응, 눌러봐요. 오, 손가락 다치겠다. 소음은 이 정도. 써보니까 어떤 게 좋나요?
편안하고 부드러워요.
부드럽게.
응. 부드럽게 잘 걸레질 잘 돼요.
안녕.
<laughs>